<laughs> 안녕하세요. 오지원입니다.
제대로 된 농사꾼 오늘 이제 이제 응.
야, 지금 우리 저 금방 도토리 도토리 전을 <laughs> 도토리 전에다가 거기에다가 뭐 뭐 넣었었죠 아까?
좀 먹고 기운이 남아 돌아가지고 먹었더니 기운이 남아 돌아. 부추, 미나리, 쑥!
부추, 미나리, 쑥, 뭐 뭐 자연에서 나온 거 모든 걸 다 넣어가지고 도토리에다가 이렇게 해서 전을 부쳤더니 너무 맛있어요.
쑥 넣었어요. 기운, 기운이 남아 돌아.
그래서 이제 약간 또 기운을 되차리고 여기에 지금 이거 보세요.
조금 힘을.
이거 세상에 이거 어쩌면 이렇게 이렇게 다, 다 해?
잘라 잘라. 에?
아니 이거 이거 해보셨어요?
아니요.
우리 조영이 언니 이거 해보셨어요?
섬에, 섬에는 이런 거
아, 어릴 때 오빠들 하는 거 봤어요.
봤어요?
네.
근데 아주 뭐 한 삼십 년을 한 것 같아요.
아, 한 사십 년 된 것 같아요.
섬나라, 섬나라
사십 년 됐어요?
네.
아니 너무 잘하신다. 근데 근데 은희 언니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아, 바, 바쁘신 분들 한 번씩 부르세요.
<laughs> 야 세상에, 여기 지금 상추 심을 상추 아 재단 재단 하시는 거예요?
나 보세요. 나 보세요. 재단, 재단. 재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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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단.
야, 우리 김은희 회장님께서 직접 이 재단을 하고 계십니다.
나 옛날에 원래 재단사였어.
선, 선수 같아요.
재단사였어, 옛날에.
어, 그렇게 하는 거 맞긴 하죠?
맞는 것 같은데.
마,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그래, 될 것 같긴 해요. 저도 이렇게 보니까 그냥 뭐 상추만 잘 자라면 되는 거니까요. 예.
뭐가 좀 어색하긴 하고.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카메라만 다뤄가면 우린 잘 돼요.
아니 아니 이거 맞긴 맞죠? 분명히.
모르겠네요. 이거 이렇게 해갖고요. 땅을 골라가지고요.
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상추 심는 거예요?
구멍을, 어, 상추를 꽁꽁 한 개씩 넣는 거예요.
아, 구멍 뚫어. 근데 흙을 저렇게 많이 막 다 덮는 거예요?
<laughs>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저 옆에 보니까 저렇게 해놨어. <laughs>
아, 옆에 걸 보니까
옆에를 보고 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옆에 응용하는 거야.
응용하는 거예요. 야, 세상에 이렇게 또 잘하시네.
옆에 거 보고. 옆에 거 보고 하는 거예요.
아, 저도 이렇게 뭐 땅은 좋아하는데 농사를 안 잡아가지고. 아, 이게 근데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
근데요, 우리끼리 너무 작년에도요, 미니스커트 입고 왔다 갔다 했더니 내끼 제일 잘 됐어.
고추가 잘 컸겠죠 뭐.
<laughs> 고추가, 우리 밭의 고추는 얼마나 이쁘게 잘 컸는지 내가 미니스커트 입고 무대복 입고 갈 데가 없어서 여기 와서 농사 지었다.
<laughs> 네, 미니스커트 입고 하셨어요? 무대, <laughs> 무대복 입고 이제 드라이하고 머리 이쁘게 했더니 갈 데가 없어가지고 농장에 왔다는 그런 가슴 아픈 전설이 있습니다.
아, 반짝이 입고 했더니 고추 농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원래 기다려보세요.
아, 여기도 진짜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아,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와, 이거 이거 땅, 땅 이거 다 이렇게 또 읽어가지고.
음.
야, 여기 그러면 한번 이렇게 더 해가지고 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예요?
네. 네?
아,
어디?
여기다 한번 또 이제 저기 한 다음에, 어,
아, 그러면 여기를
해야 되네.
응.
분리를 해줘야 돼. 이 잎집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검을 경계를 해갖고.
이, 이 아파트 일 동, 이 동 해가지고요.
그렇지. 이거 나동, 가동.
예, 나동, 가동에 이게 지금 가동입니다.
어, 어, 이렇게 해줘야지 이게 물도 빠지고, 어, 우리가 다닐 수 있는 길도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골을 좀 이렇게 해주고. 아,
이렇게 해야지. 이게 길이 없으면요.
우리 김은희 선생님 아주 잘하시네요.
말로는. <laughs> 말로는 잘합니다.
어이구, 아, 아이고, 아이고, 전문인입니다 지금 이게.
어우, 어우. 이, 이게, 이게 더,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잘하시네요.
어, 또 생각보다 잘 되네요.
생각보다 아주.
어이, 어이, 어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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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이렇게 해서 흙을 덮어야 돼요.
그 날아가지 않게 덮는 건가요?
그렇지요. 이래야지 풀도 안 자라고, 어, 이렇게 하면 날아가지도 않고, 상추를 심으면 상추가 흙이 덜 묻어.
예. 네네네. 상추가 또 깔끔하게? 네.
이걸 안 했더니 흙 투성이잖아.
아, 맞아. 이거는 이제 비닐봉다리를 안 했더니 밑에 막 흙이 막 이제 물 주면서 흙이 튄다 이 말이죠.
안 했더니 흙투성이, 흙투성이. 예, 예. 이래 갖고 구멍을 뻥 뚫어 해갖고,
아, 그래서 오늘은 상추를 요거를 심을 거거든요. 자, 우리 우리 초보 도시농부들께서 지금 이거 한번 하는 걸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잘하는가. 근데 우리 영희 언니는 해, 솜씨가 아주 좋아.
예.
많이 해본 것 같아.
아, 사용하세요, 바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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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일단 여기 하나 더 깔아야지.
깔- 어디 갔어?
아니, 구멍, 구멍 뚫는 걸 보여주는.
아, 구멍 뚫는 거요? 아, 예, 예.
아니, 이거 깔아놓고 같이 해야지.
그러니까 내 말이 그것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요?
예, 예, 예. 일단 일단 여기에 한 번 더.
그러면 자, 이리 오시오.
자자자, 저거 한번 가.
이리 와, 둘이 해야 돼.
잠깐 이 덩어리 빼놓고 해.
예, 예, 예. 아우, 잘한다, 언니.
이거를 유튜브 보니까
응.
이렇게 막대기를 끼워 도로록 하더라고. 일로 와봐.
유튜, 아, 유튜브 또 보셨구나. 공부, 공부하셨구나. 아, 미리 공부를 하셨네, 우리.
이렇게 해서 거꾸로 가야지.
안 해, 안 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또르륵 밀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밀어야지.
어, 야, 잘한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잠깐. 하나, 둘, 야!
둘, 셋. 예, 예.
아, 이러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좀 삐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어?
<laughs> 너무 삐뚤어졌네요, 지금.
아, 그래?
아우, 세상에. 세상에 너무 삐뚤어졌어요.
그래? 난 저를 잘
예, 그걸 좀 똑,
기분이 농사꾼 다 돼버렸네.
봤.
좀 똑바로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네요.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예.
오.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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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조금 삐뚤어졌고요.
감독님 나오셨어, 감독님.
감독님 이쪽으로 좀 와서 보세요.
감독님.
우리 조영희 감독님께서 이걸 좀 보셔야지 알겠어요.
왜 나를 갑자기 불렀나 했더니 이제 알겠어.
이게, 이게 좀 삐뚤어진 것 같아.
농부가 필요했던 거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좀 삐뚤어졌어.
가수 언니들이 왜 나를 불렀나 <laughs> 일 시키라고 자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농부가 필요했던 거야.
가위 좀.
왜냐면 가위, 가위, 우리 감독님 가위 좀 주, 주세요.
가위, 가위. 응.
아유, 김은희 스타일 다 망가지네, 인천 지회장님.
아이고, 우리 향토음악인협회 인전지회장님이신 김은희 회장님께서
진짜 이거 뭐요? 진짜 이거 쭉 밀어, 그냥 쭉 밀어.
쭉 밀어, 오케이.
자, 갑니다.
지금, 아, 잘한다. 우리 감독님은 또 이제 쭉 밀랍니다.
쭉 밀어, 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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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독님, 조영희 감독 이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아, 쭉, 쭉 밀어, 밀어,
쭉
말로만,
밀어.
밀어주세요.
말로만 잘하고. <laughs>
아이고, 참말로.
내 나이, 내 나이 대박 다 못해.
왜냐면 생전 농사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하는 것 치고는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잘하는 거지.
이거 아무나 못합니다. 저기 보세요. 저 조영애 선수 아주 뭐 기가 막힙니다.
손바닥이 사람 잡는 거야.
가수 언니들이 왜 불렀는지 알겠어.
<laughs> 우리 조영애 언니가 잘한다. 뭐든지 잘하네.
잘한다니까.
웬일이야.
그러니까 나 못해도 돼야.
아니,
일꾼 데려다 놨어. <laughs>
가수 언니들이 나 왜 불렀는지 알겠다.
아이고, 너무. <laughs>
<laughs>
아이고, 재밌다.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이렇게, 이렇게,
자, 예. 예, 흙을.
아니.
이렇게.
잠깐만요. 이거 약간 이렇게 좀 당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빡빡하게?
모르겠는데.
어, 땡겨, 땡겨.
좀 빡빡하게요?
양, 다, 양쪽에서 땡겨야지, 양쪽에서.
자.
야, 조용히 마스크 벗고 찍어서 지금 올려주라 그래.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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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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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이거, 아이고.
에,
이렇게. 여기 그냥
자,
됐어, 됐어.
놔둬.
자, 자.
뜯어야 돼.
응.
됐어.
약간 삐뚤어진 것 같긴 해요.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흙이야 뭐 우리 먹을 거니까요.
이래도 다.
뭐.
그럼, 이 정도면 해도 어디요?
아유, 그럼. 암만.
아이고, 이 정도 어디 가서 이런 상추 얻어 먹겠어요?
너무 잘하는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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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상추 뜯으러 가자 하더니 상추 심으러 왔어.
<laughs> 아, 상추 뜯으러 가자 하셔 온 거예요?
뜯으러 가자 그래서 왔고.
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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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갔어.
아이고, 그랬구나. 근데 이거 한번 이렇게 심어 놓잖아요.
응.
그러면 이 상추를 계속 뜯어 먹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자격이 되지, 아무나 안 주지.
예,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회원 자격이 되는 거야, 회원.
그러면은 이제, 어, 회원 자격으로서 여기서 이제, 에, 농사를 좀 지었잖아요.
예.
도움이 되셨잖아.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상추를 뜯어 드셔도 아무 말 할 분이 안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지, 뜯어갈 수 있는, 어. 그렇죠.
그래서 오늘 조영이 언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상추 우선권이 주어졌습니다.
응. 응. 회원권입니다.
예. 그래서 언제든지 와서 상추를 뜯어 드셔도 됩니다.
어, 어, 힘들어.
자,
아유, 힘들어요. 노래하는 게 홀라요. 가수 하는 게.
노래 한 곡, 노래 한 곡 한번 해보세요.
아유, 가수 하는 게 낫겠어요.
가수가 쉬워요?
아, 그럼 서서 노래 불러요.
예. 어.
<laughs>
나는, 나는 가수 하는 게 더 낫겠어요. 농사 못하겠어요.
아하, 뭐 생전 안 해본 이 밭일을 하니 뭐 쉽겠습니까마는.
아이고.
야, 근데 우리 저 조영이 언니 진짜 잘한다. 조영이 언니는 선수 같아.
괜히 오늘 고기 얻어 먹으러 왔다가 상추 얻어 갔다가 잘못 온 것 같다고 지금 후회를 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나 상추 뜯으러 왔다가 완전 피박 썼네, 피박.
아,
아니, 지금 잘못하고, 어, 후회를 하고 있어, 지금.
근데 언니는, 조영이 언니는 여기서 항상 늘상 이제 상추든 뭐든 고추든 뭐 대파든 가서 언제든지 드실 수 있는 그런 이제 회원권을 오늘 획득하셨기 때문에 브이아이피 회원입니다.
아, 회원권이야, 회원권. 브이아이피 회원이야, 브이아이피 회원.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가만히 있어봐. 흙을 이렇게 많이 덮으면 상추를 어디다 심어? 흙이 너무 많이 올라서, 흙이 너무 많이 올라온 것 같아.
미치겠다. 아니
흙에다 심으면 되지.
흙이 너무 많이 올랐어. 상추 심을 자리는 없잖아, 이러면.
아니, oh my god.
언니, 일단 구멍 한번 뚫어줘.
응, 응.
구멍, 구멍 뚫는 거 한번 보자.
구멍을 내가 뚫어볼게. 그래. 이렇게 하면 상추가 몇 개 들어가겠냐고.
아니 그러면 여기라 여기도 그냥 뚫고 해.
응?
그냥 흙 밑에다 뚫어.
그만 심으면 돼, 흙에다.
그냥 그냥 뚫어 뚫어.
자, 이거, 이거 시범을 보여줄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갖고,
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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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자, 하나, 여기 하나, 둘, 공구는 다 있어가지고.
아, 그렇게 뚫는 거야? 오, 오, 공구는 다 있네 그래도.
어, 공구는 다 있어요. 자,
상추를 그렇게 깊게 저기 하는 거예요?
아, 그런가? 너무 깊은가?
아. <laughs>
<laughs>
언니.
요 정도?
아, 상추가 다 속에 들어가서.
아니, 상추가 안 보이겠어요.
자, 그래도
그리고 사이가 요 정도 돼야지.
근데 사이를 너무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좀 상추가 크면 엄청 커지더라고.
아, 그래요? 상추를 배추처럼 키워서 드시려나 봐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사- 배추 이 정도 간격이면 되지 않나? 얼마만큼 더? 더 쪄봐야 돼요?
어메, 아이고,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 초보 농사들이 이거 이래도요.
대박이다.
야, 그래도 진짜,
그래도 옆집 상추보다 우리 게 훨 이쁘게 잘 자라.
그래도 대단합니다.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직접 이렇게 한다는 그 자체가.
대단하네. 아, 진짜
그렇다고 뭐 이분들이 농사를 지어본 것도 아닌데 이렇게 열심히 진짜 한다는 자체가 너무 대단하잖아요.
진짜 이거 이거
아니, 여기다,
그죠?
상추
여기다 한 군데 더 뚫어.
뚫어도 돼.
아니
흙 있었는데, 흙 있는데도 뚫어도 된다고.
해봐 해봐 해봐
뚫어, 뚫어.
어, 흙 있는데 뚫으라고,
꽂아.
그렇지.
여기다가.
아, 저렇게 하는 게 있구나.
응.
저렇게 손으로는 못 뚫지.
아.
여기다가 뭘 넣으면 넣, 쏙 집어넣으면 이렇게 딱 벌리면 이렇게
어.
아, 벌리면.
이렇게 해갖고 아,
자자자자.
아, 그냥 이렇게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야?
뭐를 모종을 집어넣잖아 여기다.
모종 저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돼.
어 되는데 우리는 이제 약간 수동을 이용하는 거지.
응. 아, 너무 깊이 팠어.
너무 깊이 파니까 상추가 없어져 버리네요.
어, 상추 숨어, 숨어버렸어.
어머나, 상추가 숨어버리네요.
숨었어, 숨었어.
알아서 적당히 하시오.
아예 없네요.
아, 이거 이렇게 해놓고 흙을 덮, 안 덮어도 되나?
덮어야 되는데.
좀 덮어야지.
그러니까 흙을 이렇게 눌러줘야지.
어디를 덮어 흙을?
흙을, 흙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알아서 잘 조절을 해.
야. <laughs> 뭐든지 알아서 알아.
이, 과연 여러분들 이 상추는 과연 잘 자랄까요?
잘 자라요.
아니, 크게 잘.
이 상추가 잘 자라서 우리가 먹을 수 있을까요? 과연 여러분들 상추
너무 간격이 너무 멀어요?
아니요, 너무 깊어요.
우리가 잘 커가지고.
깊어요? 너무 깊어요.
언니 이거 뜯는 것도 모른다. <laughs>
그거를 똥구멍을
아이고, 이,
보조라도 해주려고 왔어. 보조라도 해주러.
그거를 공댕이를 탁 이렇게 들어 올리세요.
야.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과연 이 상추가 잘 자랄 수 있을지 자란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래.
오늘 이 초보 농부들의 또 상추 심는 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소리가 너무 멀어요. 소나무도 아니고.
여러분들 행복한 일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
아니, 소나무도 아니고.
오지원이었습니다.